얼마 전 오픈에이아이와 협업하여 만들어진 에이아이 로봇 피규어 원이 공개되며 세계가 난리가 났었죠. 이 로봇은 책상 위에 있는 것이 사과라는 것과 주변 상황들도 정확하게 알아차렸습니다.
I see a red apple on a plate in the center of the table, a drying rack with cups and a plate, and you standing nearby with your hand on the table.
눈앞의 식기들을 어떻게 해야 할 거냐고 묻자 식기를 식기 건조대에 올리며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해서 본인이 평가하기에 이릅니다.
Of course. I, I think I did pretty well.
흔히 유튜브 언론사들이 과학기술 분야에서 난리가 났다고 해도 그 사세인 경우가 많은데 정말로 온갖 국내외 커뮤니티부터 언론사에 다 퍼지면서 정말로 난리가 났죠. 수백만에 달하는 조회수를 보면서 저도 놀랐습니다. 사람들이 로봇에 이렇게 관심이 많구나. 제가 작년 사월에 올렸던 로봇 영상도 공학 영상 중에서도 좀 이례적으로 조회수 백삼십만 회를 넘겼거든요. 오늘 로봇 산업에 관심이 있고 이 분야 투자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 후회하시지 않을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혀 몰랐던 다크호스도 제가 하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전시된 휴머노이드를 보신 분이 계신가요? 이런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아직까지 전시되어 움직이는 실제 휴머노이드를 사람들이 본 적은 없기 때문입니다. 씨이에스든 뭐 여러 컨퍼런스에서 다양한 신기술들이 전시되고 있지만 혹시 휴머노이드를 보신 분이 있으신가요? 많은 연구자분들은 휴머노이드가 아직까지 갈 길이 멀다고 보고 있습니다. 즉, 현재 에이아이를 장착한 로봇들은 분명 엄청나게 유망하고 또 대단하며 next big tech라 불릴 정도로 대단하긴 하지만 적어도 오 년 이상은 이제 보고 들어가야 할 투자처라고 현업 연구자분들은 보시는 거죠.
아, 그 보스턴 다이나믹스 보니까 되게 잘 걸어 다니는 것 같던데.
그쪽 관련 연구하시는 분이 굉장히 궁금해요.
네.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논문도 안 내는데 도대체 무슨 기술로 저렇게 이렇게 계속 잘 뛰고 덤블링하고 뛰어다니고 이걸 만들 수가 있을까?
네. 네.
그래서 뭐 확실하진 않지만 제 생각이나 다른 이제 여기 연구하시는 분의 생각으로는 정말로 뭐 수백 번, 수천 번을 해서 한 번 잘 된 거 아니냐. 정말 그렇게 잘 된 거면 시연은 그냥 항상 상시해버리면 되잖아요.
수백 번 찍었다가 한 번 잘 된 거 올린 게 아닌가.
어, 이거는 제 순순히 네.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정말로 자신이 있으면 공공에 있는 사람들이 있는 데서 그거를 보여주면 되는데 그러진 않고 있어요. 뭐 물론 스팟 미니나 이런 것들은 이제 어느 정도 상용화 올라왔기 때문에 그거는 사실 이제 중국 기업도 벌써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물론 실제 기업들의 기술 수준과 연구자들이 인지하는 것은 다를 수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연구자들은 이제 현실은 아, 이 정도인데 주가가 이 정도라고? 이렇게 생각해서 주식 투자로 돈을 많이 못 번다고 이제 자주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오죽하면 반도체 학술대회에서 반도체 석박사나 또 교수님들 상대로 우리는 왜 반도체주로 돈을 잃을까 같은 특별 강연이 열리겠습니까? 뭐 어쨌든 정말로 휴머노이드 기술에 자신이 있으면 대중들이 뭐 접근하지 못하게 딱 막아두더라도 여러 행사들에서 이제 볼 수 있게 공개를 하고 또 실제로 움직이는 것도 보여줄 텐데, 다른 로봇은 몰라도 휴머노이드는 아직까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상당한 것으로 보인다. 따라서 휴머노이드를 염두에 둔다면 장기 투자를 꼭 생각하셔야 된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여하튼 휴머노이드는 다소 시간이 걸리겠지만 뭐 삼성전자의 분리든 손만 있는 그런 로봇이든 혹은 걷는 걸 도와주는 로봇이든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네발 로봇 같은 것들은 근시일 내에 이런 도시에서도 쉽게 볼 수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저는요, 중고등학생이던 시절에 꽤 오타쿠였습니다. 뭐 코드 기어스라던가 건담 같은 것들을 좋아했었죠. 그걸 아셨던 과학 선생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던 것이 아직도 진짜 기억이 나요. 두발 로봇은 엄청 비효율적이야. 사람 모양으로 로봇을 만들 필요가 전혀 없어. 만화라서 두 발로 걷는 사람 모양으로 로봇을 만드는 거야. 제일 효율적인 건 동그란 로봇이야. 저는 실제로 이제 씨이에스에서 볼리를 보면서 딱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로 둥글 로봇이 효율적이겠구나. 하지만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학자들은 두 발 로봇을 만들고 있어요. 사람처럼 생긴 로봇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과학 선생님께서는 만화를 좋아하진 않으셨지만 만화처럼 감성적인 요소를 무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과학 communicator 활동을 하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물며 과학자라든가 교수님들, 연구자들처럼 이성적인 분들조차 감성에 너무나 쉽게 좌지우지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을 설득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흔드는 것은 숫자로 점철된 이성이 아니라 지금처럼 이렇게 고조되는 분위기와 무언가 우리 인간이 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감성입니다.
그런 말도 있던데 굳이 인간처럼 만들 그런 비효율적인 구조로 만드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거는 이제 인간의 본능이지 않을까.
아,
사람들은 다 의인화하는 걸 좋아해요.
예.
기본적으로 이제 인형 같은 것도 사실 동물들도 서서 걸어 다니지도 않는데 굳이 사람처럼 서서 걸어 다녀서 영화도 만들고 그런 본능적인 욕구가 있어서 그런 것 같긴 하고요.
아, 그러네요. 네. 네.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굳이 이거를 휴머노이드를 왜 만들어야 되냐 하자면 나머지 특정 작업에 필요한 로봇을 사실 다 만들었어요. 생각해 보시면 로봇이라는 게 저런 사람처럼 생긴 로봇이 아니고 자동차도 로봇이고 그 다음에 세탁기도 로봇이고 굴착기, 기계 설비들을 로봇으로 사실 볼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예.
예전에도 로봇학회에서 보면 이런 인공인간, 휴머노이드형 로봇을 만드는 것은 이거는 Everything을 할 수 있거나 아니면 nothing이다.
음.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거나 사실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둘 중에 하나다.
예.
나중에 everything을 하게 된다면 그때는 정말 이제 사람의 직업이나 이런 거 약간 좀 위태해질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순한 감성뿐 아니라 세상은 우리 인간에 맞게 설계되어져 있습니다. 마우스부터 시작해서 뭐 설거지도 모두 인간에게 맞게 설계되어져 있습니다. 둥근 로봇이 설거지를 하려면 하늘을 떠다녀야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모습이 필요한 겁니다.
로봇이 네 발일 필요 없어. 로봇은 두 발이어야 돼.
네.
그래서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아, 예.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테슬라 또는 일론 머스크의 철학은 사람처럼 하는 게 결과적으로 제일 좋아.
음.
왜냐면 로봇이라는 게 예를 들면 계단을 올라가야 돼. 그럼 사람, 계단이라는 게 사람에 맞춰져 있잖아요.
그렇죠. 오, 그러네요.
크기나 모든 작업 환경이 다 사람에 맞춰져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람만큼 또는 사람처럼 하려면 사람과 같이 해야 된다.
음.
그래서 라이다 레이더 떼야 되는 거고 오히려 이 두 눈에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저는 진짜로 한 십 년, 아무리 늦어도 이십 년 내로는 사람이 설거지할 일 없다고 봅니다.
네.
다만 많은 분들께 안 좋은 소식은 이 분야에서 중국이 예상 밖으로 엄청나게 치고 올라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테슬라, 그리고 이번에 세계를 놀라게 만든 피규어의 경쟁자인 중국의 유니트리 로보틱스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여기서 만들어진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중보행 로봇 세계 기록을 세웠으며 영상으로 봤을 때 무려 초속 삼 점 삼 미터의 속도를 자랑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로봇에 탑재된 카메라와 씨피유가 인텔 제품이라는 점이에요. 이미지를 카메라랑 라이다를 통해 감시한 뒤 인텔의 아이 세븐 일이육오 유로 분석을 하는 그런 에이아이 로봇이에요. 더 놀라운 점은 이게 최초의 범용 휴머노이드라는 점인데, 저를 포함해서 연구자분들이 상용화까지 시간이 꽤 걸릴 것이라는 점을 좀 뻘쭘하게 만들어요. 이게 실제 판매되고 있거든요. 가격은 약 십오만 달러예요. 실제로 선 주문하실 수 있어요. 찾아보니까 옥션에서도 팔고 있을 정도니까요. 테슬라의 옵티머스의 속도가 초속 영 점 육 미터에 불과한 것을 감안하면 중국의 유니트리 로보틱스의 속도는 다섯 배 이상 빠른 겁니다. 무엇보다 최근에 업데이트된 버전을 보면 막 춤도 추고 계단도 오르고 인간처럼 점프도 하는데 피규어에서 나왔던 것처럼 물건을 옮길 수도 있습니다. 안정성이 진짜로 놀랍습니다. 발로 차버려도 멀쩡히 걸어다닙니다. 백 퍼센트 공개된 스펙도 없고 아마 내부적으로도 어느 정도 문제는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오픈에이아이의 기술력이 탑재된 피규어보단 에이아이 성능이 다소 부족하긴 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유연성과 안정성, 달리는 속도부터 또 중국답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시장에 실제 제품을 출시했다는 것이 상당히 인상 깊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지금 어디까지 와 있나? 우리나라는 엘지전자가 베어로보틱스에 팔백억 원을 지분 투자를 하면서 뭐 인천공항이라든가 식당에 안내 로봇들의 배치를 하려고 하고 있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부사장님께서 레인보우로보틱스 이사회로 합류를 하셨고, 지속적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을 매입을 하면서 로봇 산업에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든든한 지원 아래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기준으로 삼조 원을 우뚝 넘어섰죠. 현대차그룹은 약 구천육백억 원을 들여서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인수하는 등 지금 로봇은 대기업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한국은 투자 규모를 비롯하여 기반 사업이 경쟁 국가에 비해선 아직까지는 미비한 편이에요. 특히 뭐 로봇 부품부터 인프라 관련해서는 일본이 요바닥을 꽉 잡고 있습니다. 일본의 잃어버린 이십 년의 버팀목, 궁극의 제조기업이라고 불리는 뭐 화낙부터 야스카와 가와사키 등 사람들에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무시하고 있다간 반도체 수출 규제처럼 큰 코 다칠 수도 있습니다. 확실한 점은요, 로봇은 넥스트 반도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전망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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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습니다. 한국수출입은행 레포트에 따르면 글로벌 로봇 산업은 앞으로 한 오에서 육 년 내로 시장 규모가 여섯 배에서 일곱 배 이상 성장한 이백조 원 규모가 될 것이고, 뭐 소프트웨어와 주변 기기까지 포함할 때 최대 팔백조 원까지 추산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글로벌 반도체 시장 규모가 약 팔백조 원이니까 가히 제이의 반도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뭐 삼성전자부터 각종 대기업들이 도전하는 것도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 반도체 시장을 지배한 뭐 삼성전자, 엔비디아, 티에스엠씨가 시대의 지배자가 되었듯이 로봇 시장을 지배하는 자가 새로운 시대의 지배자가 될 겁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칠일 수원 사업장을 찾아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로봇이 미래다.